안녕하세요. 오늘의 일 대일 리뷰, 로라메르시에 진저와 아리따움 진저 파우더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진저는 음영 섀도우로 굉장히 유명한 제품인데요. 그만큼 저렴이 제품들도 많은데 아리따움 진저 파우더가 색깔이나 제품력이 가장 좋아서 오늘은 진저 파우더와 비교해 보겠습니다. 진저는 삼만 이천 원, 진저 파우더는 오천 원이며 두 제품 모두 섀도우 첫 단계의 베이스로 깔아주기 정말 예쁜 베이지 색상인데요. 두 제품을 서로 비교해봤을 때 진저가 약간 핑크기가 더 돌고 진저 파우더는 옐로우기가 조금 더 강해요. 진저는 브러쉬로 발라도 가루 날림이 적은 게 장점이에요. 하지만 진저 파우더는 가루 날림은 좀 많습니다. 색상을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진저와 진저 파우더 모두 정말 예쁜 베이지 톤인데요. 진저가 약간의 핑크기가 더 도는 거 보이시나요? 손목에 발색해봤어요. 저는 핑크톤의 아이 메이크업을 한 날에는 진저를 쓰고요. 브라운 아이 메이크업을 할 때는 진저 파우더를 사용해요. 베이스 섀도우로서 눈의 유분기를 잘 잡아주는 건 진저 파우더고요. 가루 날림이 없이 깔끔한 아이 메이크업을 하기엔 진저가 좋아요. 그럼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